강의네요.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인데 우리 이 학기는 도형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도형, 삼각형, 사각형 이런 도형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요. 이 도형들의 이름, 그 다음에 뜻, 자, 뜻을 우리가 정의라고 하는데 정확하게 얘기할 수 있어야 돼. 말로 얘기해 줄 수 있어야 돼. 그리고 도형을 자꾸 그리세요. 여러 번 그려봐야 돼. 그래야지 이해가 됩니다. 여러분들 강의가 끝나고 나면 선생님이 노트에다가 그림을 그리게 시킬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어떻게 접근하는지 잘 보고 따라서 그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 자, 첫 번째 강의입니다. 이등변 삼각형에 대해서 배울 건데 선생님이 지금 삼각형 하나 그려놨어요. 이 삼각형에 대해서 우리가 꼭지점을 에이비씨라고 해. 대문자로 쓰죠. 그리고 식의 반대 방향으로 순서대로 보통 씁니다. 그래서 꼭지점 에이비씨를 썼어요. 이 이등변 삼각형에서 변 에이비와 변 에이씨의 길이가 같다고 치자. 자, 길이가 같다는 표시를 땡땡을 붙여가지고 길이가 같다고 표시를 했지. 어, 요런 것도 다 기호로 쓸 수 있어야 돼. 그럼 이 삼각형은 A, 변 에이비와 변 에이씨의 길이가 같습니다. 자, 요런 걸 이등변 삼각형, 삼각형이라고 하죠. 어, 그럼 길이가 같은 두 변 사이에 각이 하나 존재하게 될 거야. 우리가 각 A라고 표기를 하고요. 또는 뭐 각 비에이씨라고 표기를 하겠죠? 자, 이 각, 길이가 같은 두 변 사이에 위치해 있는 이 각을 꼭지각이라고 합니다. 자, 꼭지각이 뭐예요? 이등변 삼각형에서 길이가 같은 두 변 사이의 각. 이걸 꼭지각이라고 해요. 아무데나 꼭지각이 있는 게 아니야. 그러면 꼭지각이 지금 마주보고 있는 변이 있지. 자, 마주보고 있는 변이 여기 있죠, 여기. 요 변을 밑변이라고 합니다. 자, 아래에 있어서 밑변이 아니에요. 이등변 삼각, 삼각형에서 밑변의 조건이 있습니다. 밑변은 땡땡. 꼭지각이 마주보고 있는 각이라고 해서 꼭지각의 대각이라고 합니다. 자, 요 대자가 우리가 한자로 마주볼 때, 맞이할 때라는 대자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이 밑변 양 끝에도 각이 붙어있지. 이 각을 밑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의 경우에는 밑각이 두 개가 있겠죠? 이 두 밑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 이게 첫 번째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이 됩니다. 그러면 용어를 잘 정리했는지 가볼까요? 자, 이등변 삼각형에서 성질.
아이고, <laughs> 이등변 삼각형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이다. 어, 두 변의 길이가 같다라고 한번 적어보고 꼭지각과 밑변과 밑각에 대한 성, 성질들 선생님이 정의 다 뜻 얘기해줬죠? 이 기호로도 한번 써보시고요. 자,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두 가지가 있지. 이거 외워야 돼. 첫 번째, 이등변 삼각형의 두 개의 밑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 각 B와 각 C의 크기가 같죠? 두 밑각의 크기는 서로 같습니다. 자, 어렵지 않지. 근데 두 번째, 이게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누구를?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 자, 그려볼게요. 선생님이 꼭지각의 이등분선을 먼저 그려볼 거야. 어떤 각이 하나 이렇게 존재할 때 이 각의 크기를 반으로 나누는 이등선, 요걸 이등분선이라고 그래. 자, 각의 크기가 반으로 탁 나눠지겠지? 이 각 꼭지각의 이등분선을 그려볼 겁니다. 자, 꼭지각 여기 있지? 이 꼭지각을 반으로 나누는 이등분선이 이렇게 내려가겠죠? 그래서 꼭지각을 이등분하는 선을 싹 그려봤습니다. 꼭지각의 크기가 반으로 나눠질 거고 밑변과 수직으로 만나게 될 겁니다. 자, 왜 수직으로 만나는지 선생님 설명을 해줄게. 이 꼭지각의 이등분선을 그렸을 때 어, 삼각형과 만나게 되는 점이 하나 생기겠죠. 이 점을 D라고 하면, 자, 왼쪽에 삼각형 하나랑 오른쪽에 삼각형 하나 보이지? 삼각형 에이비디와 삼각형 에이씨디가 있어요. 삼각형 에이비디와 삼각형 에이씨디가 있어요. 이 두 개의 삼각형이 합동이에요. 그럼 왜 합동인지 한번 찾아볼게요. 자, 이 두 개의 삼각형에서 일단 변 에이비와 변 에이씨는 길이가 같지. 왜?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처음부터 길이가 같았어. 그 다음에 두 번째, 각 비에이디와 이 부분이에요. 각 씨에이디의 크기 이 부분입니다. 이 둘의 크기는 서로 같습니다. 왜? 내가 각을 정확하게 반으로 나누는 이등분선을 그렸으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 두 삼각형에서 변 에이디는 공통이라고 그래. 이 공통이라는 게 두 삼각형에서 지금 이 변을 같이 쓰고 있지. 그러니까 변의 길이 당연히 같겠지. 네, 조건, 변과 각과 변 조건에 의해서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됩니다. 그럼 합동이라는 건 이제 남은 나머지가 전부 다 같은 거야. 각 B에 대한 대항각이 각 C야. 그래서 두 밑각의 크기는 같아. 자, 일 번 정리됐죠, 성질. 두 번째, 밑변도 비디의 길이랑 씨디의 길이가 같을 수밖에 없죠. 합동이니까. 그래서 점 D는 변 비씨를 이등분합니다. 이등분이라는 게 점 D가 요 비씨의 중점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각도, 여기 있는 각과 여기 있는 각의 크기가 서로 같겠지. 근데 둘이 더하면 백팔십 도잖아. 백팔십 도를 이로 나누면 구십 도가 나오죠? 그래서 양쪽 각이 모두 구십 도. 이런 걸 우리는 수직으로 만난다라고 그래. 그래서 정리해보자. 처음에 선생님이 꼭지각의 이등분선을 그렸어요. 그 선이 밑변이랑 만나는데 밑변을 어떻게 했어? 밑변과 구십 도 수직으로 만나면서 밑변을 정확하게 반으로 나눴어. 이런 걸 수직 이등분 한다라고 그래. 자, 내용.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 빠밤. 그런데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밑변을 수직 이등분하죠. 자, 이게 아주 중요한 성질이었어요. 그럼 반대로 밑변의 수직 이등분선, 밑변의 수직 이등분선을 그려볼 거야. 자, 수직 이등분선을 그리기 위해서는 밑변 자체를 이등분하는 점을 찍어야 돼. 그걸 우린 중점이라고 그래. B와 C의 한 가운데 있겠지? 자, 요렇게 길이가 딱 반으로 나눠지면서 중점이 생길 겁니다. 이등분하는 점 D를 찍었어. 얘가 중점이야. 그리고 점 D에서 밑변 비씨랑 수직으로 만나는 선을 하나 그려야 돼요. 자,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는 하나, 선을 하나 그릴 겁니다. 수직으로 만나는 선을 하나를 그리게 되면 이 선이 쭉 올라가면서 꼭지점 A를 반드시 지나가게 돼요. 그리고 이 각이 정확하게 반으로 쪼개집니다. 그러니까 밑변의 수직 이등분선을 그렸더니 어? 꼭지각, 즉 각 A를 이등분하네. 이것도 아주 중요한 성질. 다른 선생님들이 알려주지 않는 아주 중요한 성질입니다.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에서 다음 모두 같은 직선이다. 꼭지각의 이등분선, 꼭지각의 이등분선, 밑변의 수직 이등분선, 밑변의 중점을 지나면서 수직 이등분선, 꼭지각의 꼭지점에서, 꼭지점에서 밑변을 향해 그린 수선, 꼭지각과 밑변의 중점을 지나는 직선. 이거 다 같은 말이에요. 자, 그림 한번 잘 그려보세요.